한국 가요계 장애 우량주 황영웅이 8개월간의 자숙의 시간을 가진 뒤 팬들 곁으로 돌아와 신곡을 발표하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미 불타는트롯맨 경연 과정을 통해서 가창력과 독특한 천상의 보이스는 최고임을 인정받고 있었기 때문에 사생활 문제만 사회에서 용인해 준다면 일약 스타덤에 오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터닝포인트는 방송 복귀 시점에 맞춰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방송 출연을 통해 대중들에게 뛰어난 가창력을 더욱더 각인시켜야 남진 나훈아를 이어받을 대형 트롯 가수로 자리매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황영웅은 언제 방송 복귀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조만간 방송 복귀가 가능한 이유는 무엇이고 방송 복귀 후 예상되는 포인트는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연 황영웅은 언제 어떻게 방송에 복귀할 수 있을까요? 아직은 조심스러운 이야기지만 두터운 팬덤의 열정과 바램, 일정 기간 자숙의 시간, 아까운 재능, 사회적 분위기 등을 고려하여 결정될 텐데요. 첫째, 방송 하차 후 1년여 시간이 지나는 시점인 올해 3, 4월쯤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둘째, 까다로운 지상파 3사보다는 종편 채널, 특히 처음 얼굴을 선보인 고향과도 같은 MBN을 통해 복귀하는 게 자연스럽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황영웅의 방송 복귀 가능한 이유 4가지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첫째, 충분한 자숙의 시간을 나름대로 가졌다는 점입니다. 1년여 시간 동안 짧지만은 않은 기간 동안에 일체 공식활동을 접고 자숙의 시간을 가졌다는 것은 과거를 돌아보는 시간으로 충분했지 않았나 여겨지는데요. 중요한 것은 평생 동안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 사회에 힘든 사람들에게 희망의 노래를 선물하고 나눔 기부활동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둘째는 팬클럽 회원 5만여 명으로 팬들의 열정과 요청이 대단하다는 점입니다.
과거에 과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5만여 명이 넘는 팬클럽 회원들이 열광하고 응원을 보내고 있다는 것은 철없던 시절의 과오를 참회하고 사회에 선한 영향력으로 보답하라는 무언의 요구와 함께 넓은 포용력을 발휘한 것입니다. 셋째, 천상의 보이스로 심금을 울리는 독보적인 가수라는 점입니다. 한국 가요계의 탑스타 임영웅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심금을 울리는 중저음의 가창력은 가히 독보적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하늘이 내려준 천재 가수임을 많은 대중들이 인정하고 있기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넷째, 신곡의 뜨거운 반응과 전국 콘서트 대성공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작년 10월 말 발표한 신곡 꽃구경과 함께해요 등 신곡이 음원 차트 상위권에 진입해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고, 연말연시에 6개 대도시에서 열린 전국 단독 콘서트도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어 장외 탑가수임을 인정받았는데요. 이런 점이 무언의 방송 복귀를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위기가 점점 호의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황영웅이 방송에 복귀한다면 예상되는 포인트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해당 프로그램은 시청률이 4 내지 5% 정도는 가뿐히 올라갈 것입니다. 5만 명이 넘는 팬덤이 지지하고 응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트로트 남자 가수로서는 임영웅, 김호중, 이찬원 다음으로 당당 4위에 5만 1000여 명의 막강한 팬덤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둘째, 음원순위 상위권 진입으로 가요계 판도를 바꿔나갈 것입니다. 임영웅, 김호중 중심의 남자 트로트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셋째, 불타는 트롯맨 멤버로서 활동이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MBN으로서는 지지부진한 불타는 트롯맨 활동에 황영웅이 가세한다면 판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 역할을 수행하고도 남을 것입니다. 넷째, 광고계에도 진출해 활동 영역이 확대될 것입니다. 광고계뿐만 아니라 많은 분야에서 러브콜이 쇄도할 것입니다.
다섯째, 수입의 일부를 기부하여 개념 있는 가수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나눔 기부 활동에 적극 참여하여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 개념 있는 모범 가수로 기록되어질 것입니다. 자숙에 들어갔지만 대중들 마음을 움직이는 뜨거운 가수 황영웅. 장외에 머무르기에는 너무 아까운 탁월한 재능의 소유자 천재 가수 황영웅. 빠른 시일 내에 멋진 신곡 꽃 구경, 함께해 등으로 방송에 돌아와 시청자들에게 큰 기쁨과 힐링을 안겨주길 바라봅니다. 연예가의 한 뉴스를 심층 분석하는 연예포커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관심입니다. 감사합니다.